안녕하세요, 이말년입니다. 여기는 남해예요. 친척이 오픈을 했대요, 민박집을. 그래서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쭉 한번 찍어주세요. 사촌들이거든요. 친척 여행을 왔는데 다 썩어있죠. 자, 이쪽으로 가보실까요? 야, 이거 바다를 이렇게 딱 두고, 그니까 이거 바다를 두고 여기 이 안에서 객실에서, 그리고 이쪽으로 살짝 와봐요.
왜 이렇게 맑어?
풀장까지 있다.
<gasps> 풀빌라네 이게?
개인풀. 그렇습니다. 풀빌라입니다. 이렇게 해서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리고 또 남해 또 그게 있어요. 굉장히 그 뭐랄까 그 경치가 좋은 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딱 하루나 이틀 딱 묵으면서 딱 관광하면서 맛있는 거 먹고. 그래서 어저께는 멸치 쌈밥을 먹었어요. 멸치가 이만하더라고요.
근데 님은 안 드셨잖아요.
먹었어요.
님은 갈치구이 먹었잖아요.
갈치구이도 맛있고 멸치 쌈밥 먹었어요. 멸치가 이만합니다. 멸치조림이.
꽁치 새끼처럼 생겼더라고요.
네. 여기 보시면은 6개 동인가 5개 동인가 있을 거예요.
와, 진짜.
호실이. 이거 안에도 보면 아시겠는데 굉장히 그 뭐랄까 럭셔리예요. 럭셔리. 자, 사촌 조카들이네, 조카들. 자, 안녕하세요 한번 해. 여기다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모, 고모 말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베이. 따라해봐. Bay.
네.
Inside. 뭐 inside? Inside. Bay. Inside. 그렇지. Bay. Inside. 여기 남해.
<laughs>
아, 잘하네. 저 친구 잘 알아.
여기가 성공하면은 베이 인사이드 부산, 베이 인사이드 거제 생기나요?
예, 베이 지금은 베이 인사이드 남해만 있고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야, 물이 맑다.
자, 이거 누가 먹었어? 통천이 먹었어? <laughs> 뭐예요 이거?
이 피조개 껍질이야?
굴도 있는데요 아래? 잘 보면?
이거 소영이가 아까 주워온 거 아닙니까?
네, 그런 것 같아요. 소영이가 그 사이다병 <laughs> 깨진 거랑 플라스틱 병 깨진 거 좀 주웠더라고요. 새는 바가지. 우리 집안에 새는 바가지 왔네요.
관종. <laughs> 미친 새끼. 얼굴 왜 이렇게 빨개? 또 술 드셨어요? <laughs>
제가 봤을 때 답이 없어요. 좀 미관을 해치네요. 새는 바가지 군이. 아마 뭐 잘 모르겠지만 예, 그리고 자갈도 깔 것 같고 뭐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바비큐하는 데크가 될 것 같아.
아직은
와, 여기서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고기를 먹는 거니까.
그렇죠.
여기 어디다?
베이 인사이드.
남해 펜션.
남해.
자, 이쪽으로 가시면요
지금은 완전 다 깨끗하게 잘 해놨어.
깨끗해요. 왜냐? 인제 지었거든. 그래서 깨끗할 수밖에 없죠. 들어올 수가 없어요. 공개를 해야 돼요. 네, 한번 들어오세요. 기분 좋게.
따라라라따.
야, 따라라따
따라라라.
따라라라따.
와.
야, 이쪽으로 와봐요. 이쪽으로.
네.
와봐. 야, view 한번 봐주세요.
야, view 지랄난다.
야, 지랄났죠? 야,
아, 오늘은 좀 안개가 꼈는데요?
네, 어저께가 더 좋았어요, 사실.
네. 여기 안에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 안에 한번 좀, 네, 풀빌라인데 풀이 이렇게 물을 채우면 할 수 있습니다.
안에 수영장이 이렇게 있어요.
아, 제 키가 179인데 어때요?
와.
대가리만 남았죠. 이 정도로 깊어요.
애들이랑 오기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풀빌라들이 많은데 이렇게 그 크게 만들어 풀빌라는 별로 없어요.
있긴 있다는 거네요?
사실 저 잘 몰라요. 근데 거의 없대요. 이렇게 큰 규모의 그 각 방마다 이렇게 큰 풀이 있다? 놀랄 노자.
와, 여기는 화장실이 무지하게 커.
저 아메리칸 스탠다드 좀 보여주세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맞아요. 되게 좋은 걸 썼어요.
네.
자재를.
나쁜 건 안 팔겠죠? 갑시다.
조명도 이쁜 걸로 했고.
자, 이쪽에 보시면 자, 숙달된 조교 시범 잤어.
발이 튀어나오는데요?
아니 이렇게 아니지. 여기 비계 두 개가 있으니까 그렇지.
아, 네.
이렇게 해요. 에?
네.
잘 자. 그리고 잘 잤다. 근데 바로 앞에 눈앞에 망망대해.
와.
그리고 기분 좋게 아우 잘 잤다.
잘 잤다.
문. 야, 날씨 좋다 이러면서 딱 보게 되는 거죠.
야, 그림이다, 그림.
아셨어요? 그리고 어저께 놀다 남은 그 뭐야 풀빌라.
네.
여기 풀 물이 가득 차 있겠죠? 첨벙. 아셨어요?
<laughs>
너무 셌는데 사용바로
너무 셌다.
바다하고 제일 가까운 펜션. <laughs> 물에서 제일
바다하고
아, 여기가 이쁘다.
물 위에 떠 있는 것 같은 느낌? 그리고 <laughs> 힐링 섬이지. 편안하고 도시 생활에 지쳐서 찌들었을 때 쉬고 싶을 때 올 수 있는 곳. <laughs>
자, 오늘하고 어저께 엊그저께 이렇게 딱 계셨잖아요. 어떠세요?
네. 완전 천국에 있었던 기분이었어요.
그래요? <laughs> 천국인가요?
네.
지옥인가요? 천국인가요?
천국이었습니다.
아, 천국이었다고 합니다.
네.
역시.
너무 마음에 드신 것 같은데?
연우도 인터뷰 한번 해봐.
아, 그래. 연우 천국이었어, 지옥이었어? 1번 천국, 2번 지옥. 손가락으로.
고민하는데?
연우 사랑해요. 그럼 사랑해요.
연우 사랑해요. 못 때리고 있는데? 새는 바가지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새는 바가지가 있어서.
웬만하면 연우 앞에서 얼굴 치워라.
준비되면 와줘.
네, 해야죠. 네.
찍어주세요.
그러면 우리 저기까지 누가 더 빨리 달리나 내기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러죠. 그리고 그러죠. 자, 지금 여기 왼쪽에 보세요. 야, 고추냉이를 이렇게 크게 키워놨어요. 회를 딱 횟감을 잡아서 갖고 오면 언제든지 찍어 먹을 고추냉이는 준비가 돼 있다는 거.
네. 이야.
갈까요? 이제 달려가 볼까요?
달려가자.
어디까지 갈까요?
저기요. 저 배까지. 저 배 있는 데까지.
저기까지. 100대 맞기.
아! <laughs> 잠깐만, 나 욕심 부릴 거야. 발등 아파. <laughs> 나 발등 찢어져. 아.
되세요. 되세요.
과학적인 건 하면 안 된다면서요.
알았어요. 베이사이드 남해 펜션 오픈을 축하드리고, 이틀 정도 묵어봤는데 아, 좋아요. 기가 막혀요. 굉장히 저도 일상생활에서 찌들어져 있었는데 많이 힐링하고 가고요. 어디 봐요? 저 찍고 있어요?
와, 바닷소리 뒤진다.
바닷소리 뒤지고요.
밀회를 갖는 저 커플을 발견.
발견. 밀착 취재.
잠입해요?
낮춰, 낮춰.
예약 어떻게 해야 돼?
예약?
어.
예약 네이버 예약 한대.
예약은 네이버 예약. 마이쮸. 마이쮸 하나 줘. 고마워. 하나 줘? 예.
네.
갑시다. 끝?
끝!
끝! 마지막으로 통천 춤.